소프트웨어 개발자 기술 면접에서 빠질 수 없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배열의 개념입니다. 배열의 이해도를 테스트하기 위해 종종 질문합니다. JavaScript forEach 루프를 멈추거나 break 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forEach 루프의 취약점이라고 할까요? forEach loop 특성 중 하나입니다. Break 또는 return 의 반환 제어문으로 루프를 중단시킬 수 없습니다. 만약 forEach 루프를 callback 함수 내에서 break 키워드를 사용하면 syntax error, 구문 오류가 발생합니다. 구문 오류 발생 이유는 break 제어문은 for, while, do while 루프에서 사용되도록 정의되어 있습니다. forEach의 callback 함수 내에서는 break 키워드 인식이 되질 않습니다. Return statement, 반환문. 일반적인 루프에서는 return문 사용으로 루프 iteration, 반복값 반환과 함께 종료합니다. forEach 루프는 다릅니다. 루프 종료는 안 되고 callback 함수 현재 iteration만 건너뛰고 다음 array 요소로 넘어갑니다. 자, 본격적으로 forEach 루프 멈추는 방법 세 가지 들어갑니다. 첫 번째 방법은 exceptions, 예외 처리로 합니다. Try, throw, catch 함수를 사용합니다. 예시를 보죠. 배열 numbers가 있습니다. Try block 안에 forEach, throw exceptions, 예외 처리합니다. 아래 catch block에 console log, exception caught here. 터미널 출력 보면은 숫자 일, 이, 삼과 함께 string exception caught here 출력이 됩니다. For each loop 멈추게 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입니다. For of loop 사용합니다. For of loop는 for each loop와 다르게 break, continue, return 제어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시를 보죠.
For const number of numbers if block 안에 break 제어문이 있습니다. 터미널 출력 보겠습니다. 숫자 일, 이, 삼, 사 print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array dot sum method 사용 방법입니다. array dot sum 메서드는 조건 충족 여부를 참 또는 거짓 값으로 반환합니다. 예시를 보면 참을 반환하여 루프를 중단합니다. 숫자 삼 요소가 발견되어 callback 함수가 참으로 반환됩니다. 그리고 터미널 출력에서 string found 프린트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최신 뉴스와 트렌드 그리고 프로그래밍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